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메뉴판 어디 갔지? 라멘. 라면 먹으러 왔어. 라면. 맛있는 라면. 와, 조명 되게 이쁘다. 그치? 혼자서 드시는 분들도 많아. 저기 앞에 보면 봐봐. 맞지? 우리는 절대 혼자서 못 먹잖아. 맞지?
난 잘 먹어.
난 혼자서 못 먹어. 두 명 꼭 있어야 돼. 보리물이야, 보리물. 깔끔해. 나왔어요. 계란부터 먼저 먹는 게 맛있다고 하네요. 처음 먹어봐요. 근데 처음 먹어봐. 계란 어떻게 먹어야 할지 모르겠네. 일단 잘라볼까? 우와! 이거 봐. 이건 반숙보다 더 심한 것 같은데. 계란 되게 담백하다. 진짜. 계란이 되게 담백해. 내가 안 맵게 달라 했거든? 근데 그렇게 맵지 않아. 내가 매운 거 못 먹는데. 맛있어. 약간 매콤해. 신라면보다 안 매운 것 같아. 아주 좋아.
난 돈가스 라면 먹어야지.
맛있어. 그래?
방금 저 사고 났어요.
무슨 사고?
교통사고.
언제?
좀 전에 얘 만나러 가다가.
왜? 네가 막은 거야?
아니요, 상대방이.
그냥?
아, 후진하다가.
아,
아니 이게 그 앞차 이렇게 가는 거예요. 이게 앞차고 제 차예요.
응.
가다가 이렇게 우회전을 해요. 가는데 갑자기 후진을 해서 제 차를 박았어요. 뒤에 있던 분이.
잘 됐네. 축하한다, 야.
귀찮아 죽겠어요. 사고 처리하는 거 귀찮잖아요.
뭐가 귀찮아? 뭐가 귀찮아?
견적서 뽑아야 되잖아요. 또 개인합의 보제요. 보험합의 안 하고.
아, 그래?
그래, 네, 제가 물어보니까 저희 전 지점장이 되게 잘 알아요.
7, 80만 다 되잖아요.
보험 그런 거. 뭐 법학과 출신이어가지고 물어보니까 그거를 만약에 보험 처리하게 되면은 보험사에 주는 돈이 한 200 정도 될 수도 있대요.
응, 응. 보험사에서 너가 너한테 주는 거야?
아니요, 걔가 그 렌트차한테 줘야 되는 돈이 한 200 정도 될 수도 있대요.
그치.
근데 그렇게 안 하고 개인 합의를 봐서 그냥 이거를 제가 만약에 기스난 거 있으면 빨리 가가지고 도색하고 그냥 넘겨 넘겨버리면 되는데
푹 안 찍어도 될 것 같아?
응.
이거를 걔네한테 넘겨서 사고 났다고 얘기를 하면은 이거를 사고 처리 비용을 걔네가 엄청 요구한대요.
내용물은 뭐야?
왜냐면 공장 들여보내는데 그동안 못 걸리잖아요.
그러고 나서 개인합의 보고라 그래야지.
그래서 제가 보험사 직원 불렀다고 나는 아, 저 다 해보세요.
조금만 멈추고.
그래서 뭐 어떡하실 거냐고 보험 처리 안 하실 거면 아, 최대한 개인 합의로 보시면 안 될까 되게 불쌍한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제가 견적서 뽑아서 보내드릴 테니까 그거 맞춰서 해달라고 30만 원 주겠다는 거예요. 아니 무슨 소리 하냐고. 이게 얼마인지 알고 내가 30만 원을 받냐고. 견적서 받아봐야지. 개인 합의 보시면 그렇게 하자고. 저도 시간 없다고. 그렇게 하자 그래서 그 사람 연락처 받고 차 번호 찍고 보냈죠. 저는 근데 보험 접수는 이미 해놨어요.
자기 더 맛있다.
혹시 몰라서
잘했어.
뭐가 더 맛있어?
보험 접수 해놨어요.
이거 육수가 맛있어.
회사에서 뭐래요?
이게 더 맛있다.
김정환 부장님 봤을 텐데 키 크신 분.
많이 먹어?
응.
아, 예, 팀장님 저번에 뵀는데
회사에 부모님 풀어보려고 했는데 씨발
아, 공깃밥을 시켰어요. 왜냐? 부족하니까.
너무 쉽지가 않아요.
맞아.
고성도 있는 것 같아요.
동해병원 들어가기 전에 있는 거 말하는 거야.
반.
예, 그거.
이거는 자기 먹어.
형이랑 잘 맞겠네. 얘도 동해안 사람이고. 아니, 얘도 좀 아는 게 있어요. 동해안.
동해도 열심히 하고 있는 거야.
형이 동해 삼척 강릉이죠.
근데 태백도 있는데 태백 안 갈 거야.
태백은 형 너무 멀죠.
태백 안 갈 거야.
근데 형 그럼 강단이 너무 많은데?
태백이랑 삼척 안 갈 거야. 강릉, 동해, 평창만 할 거야.
태백이 쓰레기죠.
너 멀어.
멀고 쓰레기야.
밥이 꼬들꼬들해.
강릉, 동해, 삼척, 아 강릉, 동해, 평창 할 거야.
꼭꼭 씹어 먹어야 해.
삼척, 태백은 내가 팀장한테 얘기했어. 나 지역 너무 많으니까 난 안 뛰면은 그쪽 못한다 얘기.
아니 삼척도 쓰레기야. 서로 흘러나오는 게 있다 보니까 대고 바꿔.
근데 유비스트 같은 경우는 150 미만 베드잖아. 그러니까 우리는 그런 뭐야 유비스트 하면 거기 안 잡히거든. 보건소 안 잡히고, 보건소 안 잡히고 세미병원 김종학병 안 잡히니까 한마음병원 좀 더 가야지.
아 그쵸. 그건 안 돼.
예전에 그 저희 위원장님 전달하셨잖아요. 아마 들고 나가시고
관광장 안 들어간 게 아니라 못 들어가게 했어요. 처음에 동해 관광 예전에 했는데 못 들어가게 했어요.
어디 어디 가요, 그러면 동해?
뭐 시내 소곡동에 뭐 성공하니까 알아도 좀 약간 행정하겠다 뭐 이런 데는 효가 쪽에는 뭐 한사랑 파티마 신소아과 쪽에 저
인내간 안 들어가요?
인내과는 거의 사실상 안 들어가고
리얼.
통계를 받기도 힘들고 영업도
맛있어?
집이 한번.
힘들어가지고.
남강릉. 이제 집으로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통행권이 정상 발급되었습니다.
정상 발급되었죠?
안전운전 하십시오.
저희는 동해 방향으로 가야 됩니다. 오케이, 동해 방향으로 가야지 삼척으로 갈 수 있습니다.
잠시 후 왼쪽 도로입니다.
보이시죠? 오케이, 동해 방향입니다. 동해 방향으로 가야지 삼척을 갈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 여러분, 삼척이 다 왔습니다. 삼척에 다 왔습니다. 삼척 IC 인터체인지 라는 뜻이고요. 자, 삼척, 인 삼척. 삼척이죠. 여러분 그거 아세요? 왜 삼척인지 아세요? 이 지역의 명칭이 왜 삼척인지 아세요?
요금 2,700원이 결제되었습니다.
네? 왜 삼척이냐? 첫 번째, 척척척하지, 척척척 한다 해서 삼척이에요. 뭐 잘난 척, 있는 척, 뭐 무슨 척 한다 해서 삼척이에요. 그래서 신명척이잖아요. 사실은 제 이름이 신명, 한글로는 신명철인데 원래 사실 신명척이었어요. 무슨 척, 있는 척, 배운 척, 잘난 척 한다고 신명척이었어요. 척. 그래서 뭐 말만 하면 삼척 동자도 안다라고 하잖아요. 삼척 동자도 안다. 그 말이 그거예요. 삼척 동자도 안다. 아시겠어요?